내 이름은 김수진, 사십칠 세. 결혼한 지 이십 년째입니다. 오늘도 새벽 네 시에 잠에서 깼습니다. 옆에서 코를 고는 남편을 바라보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내 인생은 언제부터 이렇게 무너져 있었을까? 이십 년 전 스물일곱 살의 나는 꿈이 많았어요. 작은 카페를 운영하고 싶었고 여행도 많이 다니고 싶었죠. 하지만 결혼과 함께 모든 꿈은 접어야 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처음부터 나를 마음에 들어하지 않으셨어요. 우리 아들한테는 너무 부족한 며느리. 이런 말을 얼마나 많이 들었는지. 아이가 태어나면서 상황은 더 악화됐습니다. 육아는 온전히 제 몫이었고 남편은 회사 일을 핑계로 집안일에는 관심조차 없었어요. 여보, 애가 또 울어요.
피곤하니까 당신이 좀 봐줘.
이런 대화가 일상이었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나는 점점 지쳐갔어요. 거울 속에 내 모습은 말라가고 있었고 눈빛은 생기를 잃어갔죠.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 나는 남편에게 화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엄마 왜 이렇게 화나 있어?
열다섯 살 된 딸 지연이가 조심스럽게 물었을 때 나는 이렇게 대답했어요. 너도 엄마 힘들게 하지 마. 그날 밤 딸의 상처받은 표정을 떠올리며 나는 깨달았습니다. 이미 무너져 있었구나. 결혼 십팔 년 차 되던 해, 우리 집의 균열은 이미 돌이킬 수 없을 만큼 커져 있었습니다. 여보, 오늘도 늦어?
응, 프로젝트가 바빠서.
매일 프로젝트야? 가족이랑 시간 보낼 생각은 안 해?
또 시작이네.
남편 민호는 더 이상 나와 눈을 맞추려 하지도 않았어요. 남편이 출근한 후 나는 혼자 설거지를 하며 속으로 중얼거렸어요. 이십 년 동안 뭘 한 거지? 나는 그냥 가정부였나? 그때 친구 미연이에게서 카톡이 왔어요.
수진아, 오랜만에 만날까? 새로 생긴 카페 있는데.
나는 망설였어요. 집안일, 저녁 준비. 해야 할 일이 태산 같았거든요. 하지만 그날 나는 처음으로 이렇게 답장했어요. 좋아, 나갈게. 집을 나서는 순간 이상한 해방감이 들었어요. 이런 기분이 얼마만이지? 강남의 한 고급 카페에서 친구 미연이를 만났어요.
세상에, 수진아. 뭔가 피곤해 보여. 많이 힘들었구나.
친구 앞에서 나는 그동안 참았던 이야기들을 쏟아냈어요. 미연아, 나 정말 미칠 것 같아. 남편은 나를 투명인간 취급하고.
그래. 그럼 가끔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봐. 나도 요즘 새로운 곳에 다니는데. 너무 억압적으로 살지 마. 가끔은 자신을 위한 시간도 필요해.
그날이 모든 것의 시작이었다는 걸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로부터 일주일 후 미연이가 데려간 곳은 고급 호스트바였어요. 여기가 어디야?
그냥 이쁜 오빠들이랑 대화하면서 스트레스 푸는 곳이야.
별거 아니야.
어서 오세요. 처음 오시는 건가요?
키 백팔십 센티미터의 잘생긴 남자가 다가왔어요. 그의 이름은 준혁이었어요.
사모님께서는 정말 우아하세요. 어떤 일을 하시나요?
그냥 주부예요.
주부라니요? 이렇게 품이 있으신 분이 단순히 주부일 리가요.
이십 년 만에 처음 듣는 칭찬이었어요. 남편은 한 번도 나를 이렇게 봐주지 않았거든요.
사모님 손이 정말 예뻐요. 평소에 관리를 잘하시나 봐요.
나는 거울도 제대로 못 보는 주부일 뿐인데 그는 나를 마치 귀부인처럼 대했어요. 그날부터 나는 일주일에 한 번씩 그곳을 찾기 시작했어요.
수진 씨, 오늘 기분이 안 좋아 보이네요.
남편이랑 또 싸웠어요.
힘드시겠어요. 이런 와인은 어때요? 기분 전환에 도움이 될 거예요.
준혁은 항상 내 기분을 알아주었어요. 비싼 와인, 맛있는 안주.
오늘 금액이 팔십만 원입니다.
처음에는 놀랐지만 점점 익숙해졌어요. 그 돈을 마련하기 위해 나는 집에 있는 것들을 하나씩 팔기 시작했어요. 결혼 반지, 명품 가방, 시어머니가 주신 금목걸이까지. 이 정도는 괜찮겠지. 어차피 안 쓰는 물건들이니까. 그렇게 자기 합리화를 하며 나는 점점 깊이 빠져들고 있었습니다. 호스트바를 다닌 지 여섯 개월쯤 됐을 때 준혁이 새로운 제안을 했어요.
수진 씨, 재미있는 곳이 있는데 같이 가볼래요? 돈도 벌 수 있고 재미도 있는 곳이에요.
그가 데려간 곳은 불법 카지노였어요. 번쩍이는 조명, 돈의 냄새, 승부의 긴장감.
뱅커에 십만 원만 걸어보세요.
뱅커승.
첫 게임에서 이겼어요. 십만 원이 이십만 원이 되는 순간 말할 수 없는 짜릿함이 온몸을 휘감았어요.
수진 씨, 대단하네요. 정말 센스가 있으셔요.
그날 밤 나는 이백만 원을 따고 집에 돌아갔어요. 이런 느낌이구나. 이렇게 쉽게 돈을 벌 수 있다니. 하지만 도박의 법칙은 냉혹했어요.
이번엔 플레이어가 나올 것 같은데요?
그럼 백만 원 걸어볼까요?
플레이어 패.
그날 나는 삼백만 원을 잃었어요. 어떻게 이럴 수가. 분명 이길 줄 알았는데. 한 번만 더. 이번엔 반드시 이길 수 있어. 잃은 돈을 만회하려고 더 큰 돈을 걸고 또 지고 또 더 큰 돈을 걸고. 결국 나는 남편 몰래 적금을 해지했어요. 오백만 원. 하지만 그 돈도 하룻밤 만에 다 잃었어요. 이제는 생활비까지 손을 대기 시작했어요. 아이 학원비, 남편의 신용카드까지. 이제 어떻게 하지? 집에 돌아온 시간은 새벽 삼 시.
엄마?
딸 지연이가 거실에서 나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지연아, 왜 안 자고 있어?
엄마 왜 이렇게 늦어? 요즘 매일 이상해. 엄마 얼굴이 이상해. 많이 말랐어.
남편도 변화를 눈치채기 시작했어요.
수진아, 우리 적금 계좌 잔고가 영 원인데. 뭔 일이야?
지연이 학원비 때문에.
학원비가 오백만 원이나 해? 말이 안 되잖아.
여보세요? 지현이 엄마시죠? 이번 달 학원비가 아직 안 들어왔는데요.
아이 학원에서 걸려온 전화였어요. 아, 죄송해요. 내일 꼭 입금하겠습니다. 하지만 통장은 텅 비어 있었어요. 준혁에게 연락했어요. 준혁 씨, 급한 일이 생겨서 돈 좀 빌려주실 수 있어요?
수진 씨, 제가 빌려줄 돈이 어디 있겠어요? 대신 확실한 정보가 있어요. 오늘 밤에 가시면 분명히 따실 거예요.
나는 또다시 카지노로 향했어요. 이번에는 남편의 신용카드 현금 서비스를 받아서. 그날 밤 나는 마지막 삼백만 원마저 다 잃었어요. 집에 돌아와 거울을 봤어요. 거기에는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 서 있었어요. 도대체 뭘 하고 있는 거지? 그때 현관문이 열렸어요. 남편이 회사에서 일찍 들어온 거예요. 손에는 여러 장의 종이를 들고 있었어요. 카드 명세서였어요. 남편 민호는 카드 명세서를 식탁에 내려놓았어요.
이게 뭐야?
명세서에는 현금 서비스 삼백만 원, 이백만 원, 백오십만 원. 숫자들이 빼곡히 적혀 있었어요.
수진아, 정직하게 말해. 이 돈 어디에 썼어?
나는 더 이상 거짓말을 할 수 없었어요. 나도 모르게 도박을.
도박? 도박이라고? 언제부터?
여섯 개월 전쯤부터.
그게 끝이 아니지? 호스트바도 다녔지?
어떻게 알았을까요?
친구한테 들었어. 강남에서 너를 본 사람이 있다고.
모든 게 들통난 거였어요.
이십 년, 이십 년 동안 너를 믿었는데 이게 뭐야?
방에서 지연이가 울음을 터뜨렸어요. 다 너 때문이야. 나도 모르게 소리쳤어요.
내 탓? 내가 뭘 잘못했다고?
너는 나를 한 번도 여자로 안 봤어. 그냥 가정부 애 키우는 사람으로만 봤다고.
그래서 바람을 피고 도박을 한 거야?
바람이 아니야. 그냥, 그냥 누군가가 나를 인정해주는 게 좋았던 거야.
인정? 돈 받고 하는 가짜 인정을?
바로 그때 내 핸드폰이 울렸어요. 준혁이었어요.
수진 씨, 요즘 안 오시네요? 돈 마련은 어떻게 되고 있어요?
스피커 때문에 준혁의 목소리가 거실에 울렸어요. 지금, 지금은 힘들어서.
아, 그래요? 그럼 어쩔 수 없네요.
다른 분들도 많으니까.
차갑게 전화를 끊는 준혁. 그제서야 나는 그가 나를 어떻게 생각했는지 알 수 있었어요. 그냥 돈을 가져다주는 호구였던 거예요.
이제 됐어? 정신 차렸어?
그날 밤 나는 거실 소파에서 밤을 새웠어요. 새벽 오 시 나는 혼자서 중얼거렸어요. 돈도, 남자도, 가족도 아무것도 남지 않았네. 아침이 되자 남편이 방에서 나왔어요. 손에는 서류를 들고 있었어요.
이혼협의서야. 지연이 양육권은 내가 가질 거야. 너한테 맡길 수는 없어.
자기야, 한 번만 더 기회를.
기회? 이십 년의 신뢰를 하룻밤에 박살낸 사람한테?
지연이가 방에서 나왔어요. 눈이 퉁퉁 부어 있었어요.
엄마. 정말 이혼해?
지연아, 엄마는.
엄마가 왜 이렇게 됐어? 우리가 그렇게 싫었어?
아이의 말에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았어요. 그 순간 나는 깨달았어요. 나는 남편 탓, 시어머니 탓, 환경 탓만 하면서 정작 내 자신을 돌아보지 않았다는 것을. 호스트바에서 받은 가짜 관심, 도박에서 느낀 잠깐의 쾌감. 그 모든 것이 현실 도피였다는 것을. 내가 이 모든 걸 선택한 거였어. 남편도 아이도 이십 년의 세월도 내 손으로 다 버린 거였어.
수진아, 마지막으로 묻겠어. 후회해?
후회해. 정말 후회해. 하지만 이미 늦었지.
이미 늦었어.
남편과 딸이 집을 나간 후 나는 텅 빈 집에 혼자 남았어요. 지금 이 순간 나는 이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있습니다. 욕망은 달콤했습니다. 하지만 그 달콤함은 독이었어요. 나는 불만과 스트레스를 핑계로 금단의 영역에 발을 들였고 결국 가장 소중한 것들을 모두 잃었습니다. 만약 당신이 저와 같은 상황에 있다면 어떤 선택을 하실까요? 불만과 욕망 앞에서 당신은 과연 자신을 지킬 수 있을까요? 한순간의 잘못된 판단이 얼마나 많은 후회를 하는지 잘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사랑과 존중, 이해와 배려가 우리들에게 너무나 중요한 부분이라는 걸 잘 보여주는 김수진 씨의 이야기입니다. 욕망의 대가가 얼마나 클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한 여인의 몰락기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